자, 황청리. 황청리는 내가면에 속합니다.
평수는 93평이고요. 농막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쪽으로다가 함께 가보시죠.
자, 황청리 하게 되면은 강화도에서 서쪽 바닷가, 그러니까 외포리 바로 윗부분인데요. 바닷가하고 가까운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강화읍에서는 자동차로 15분 남짓 걸리는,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리는 그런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산 쪽으로, 삼산이 외포리가 아니라 보문사, 석모도. 예, 그렇습니다. 여기가 원래 내 나와바리였었는데. 자, 현장에 도착했고, 지금 저기가 이제 석모도. 아유, 바람이 많이 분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가까이에 있는 게 해안도로 예정지, 사람들 조깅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저쪽에 있는데,
바다가 아주 가까운 곳이죠?
바다가 아주 가깝습니다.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죠?
예.
이 정도면?
꽃도 이렇게 여러 가지 꽃이 있고, 봄 되면은 이제 정화조는 여기 있구만.
아, 정화조는 거기?
정화조 있고요, 여기에.
이 밭이 너무 넓어서 저렇게 데크를 해 놓으셨나? <laughs> 여기 감자 지금 막 꽃이 피고 있어요. 농사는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감자도 심고 콩도 심어 놓고 지금 고추니 뭐 가지, 토마토 이런 것들 다 심어도 여유로운 땅이 남네요.
여기는 이제 주차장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여기 차 한 대 주차장.
네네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가 도로하고 아주 가까워요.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까지는 한 70m 정도? 요 정도밖에 안 돼서 나중에 여기다가 노년에 집을 지으셔도 되는 자리인데 버스를 이용해서 강화읍까지 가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경계는 이렇게 블록으로 자 일자로 해놨고,
상수도도 이렇게 돼 있죠?
상수도도 바로 옆에 있네요.
예, 상수도 계량기 설치를 해놨고 저쪽에 정화조 블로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쪽 뒤는 작은 창고.
네.
작은 창고가 뭔지 한번 볼까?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뭐 때문에 이렇게 해놨을까?
얼지 말라고.
그러네. 이제 농막으로 들어가는 이런 저기 파이프, 상수도 파이프가 얼지 말라고 이렇게 꽁꽁 싸맸습니다. 전기가 있고요. 여기 밖에 전기가 있네. 중요한가 이거? 별로 안 중요한데 이렇게 들춰봐야 되네.
일단 하나씩은 또 해놔야지.
예. 자, 이 창고는 앞으로 가야 되겠네. 여기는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해서 마감이 이렇게, 요걸 현무암이라고 그러나?
네.
예. 이런 거 거품 있는 돌 <laughs> 그걸로 마감을 했고, 반대편으로 가다 보면은 아까 그 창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드 꼽을 수 있는 이런 콘센트를 총 3개를 해놨네. 이렇게 많이 해놓을 필요가 있나 모르겠는데.
이거는 밖에서 식사하실 때 여기서 야외 테이블을 놓고서 식사를 하시나 보다.
자, 여기 안쪽을 보려니까 여기 잠겼어요. 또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거 세탁기 넣는 거 아니에요?
예.
물이 나오네.
밖에서도 이제 물이 필요하거든, 간혹. 예, 밖에서도 필요하는데 콘센트가 또 있어. 자,
이거는 왜냐면 여기다 나중에 빨래할 수 있겠네.
콘센트. 아, 그치. 빨래를 밖에서 하나?
세탁기. 이렇게 보온재를 또 막아야지.
아무튼 간에 많으면 좋고, 많으면 좋죠, 뭐.
응. 그리고 여기가 여기 바로 앞인 농림지역이에요. 그래서 시야가 확 트이고, 이게 50% 50%에서 딱 앞에가, 예, 남서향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가 아주 잘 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지금 이게 향이 남향인가?
그쵸, 남서향이에요, 딱.
남서향.
응.
예. 지금 해가 아주 약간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 남서향.
오늘은 이상하게 바람이 많이 부네.
그래도 키가 이렇게 저기 자동키가 있어서 좋고,
이 농막이 이 고급이에요, 그래도. 응. 그냥 일반 좀 저렴한 농막이 아니라 고급으로다가 잘 사놓고, 예, 쓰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주방도 한샘 제품인가?
네, 주방. 근데 보통 한샘 거를 많이 쓰는데 창호는 지인 거네요.
한샘 이 같은
메이커가 붙어 있지는 않아요.
깔끔하고 요걸 보니까 LG 거를 창호를 썼어요. 이중창. 보니까 우리 사무실에 있는 거랑 똑같네.
이렇고, 이 이중창까지 쓰는 거는 잘 없는데, 여기 이중창 써서 그 난방도 좀 많이 생각했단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기를 다 내려놨나 봐요, 지금.
전기를 올리면 되지.
불이 안 켜져서. 응.
자, 켰는데 이쪽으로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베란다 창인데, 요것도 창호도 LG 거를 잘 안 쓰거든요. 또 수준 낮은 LG 거를 또 쓰든가 아니면은 사제를 많이 쓰는데, 요거는 이중창 아주 튼튼한,
더군다나 농막은 응. 단열이 잘 되는 그런 창호를 사용을 했네요.
자, 이 정도면은 농막치고는 상당히 좋은 자재를 썼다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 정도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안정감 있고 문 열고 닫히는데 안정감이 상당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부는 이런 루바 이런 거를 사용해서 나무 냄새가 조금 납니다.
편백이에요, 편백.
편백이래?
네.
편백나무라고 합니다.
네, 편백나무를 써서 편백 향이 좀 납니다. 나무 향이. 그리고 여기는 어르신들 누워 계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 여기 굉장히 좀 넓게 나왔어요. 이 농막은 눕는 자리가 아주 넓게 잘 나왔네요. 그리고 TV 같은 거 하나 놓고 여기다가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곳이고, 요 위에도 있으니까 남편 공간, 아내 공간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락방으로 가볼게요. 다락방. 여기서도 보이긴 하는데 올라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판넬로 난방을 하고, 바닥 판넬, 그리고 이런 이거 뭐야, 전기장판 같은 것도 이렇게 깔아놨네요. 여기 난간은 나무하고 철하고 같이 이렇게 섞어서 <clears throat> 해놨고, 천정에 이렇게 작은 전등을 <clears throat> 하나 달아놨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어서 환합니다.
통풍이 잘 되게.
통풍도 잘 되고 환합니다. 이렇게. 자, 위에서 보는 모습. 뭐 아주 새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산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서 주무신 거는 딱 한 번밖에 없으시다고 하시네요. 농사는 저렇게 잘 지어 놓으셨는데. <laughs> 네, 오시기가 조금 힘드시다고 하시네요.
바쁘신 분이네. 화장실을 보면은 화장실이 조금 넓은 편이야, 농막치고는.
그럼요. 이게 사이즈가 오늘 농막은 왠지 모르게 커 보여요. 한 8평 정도는 돼 보이는 그렇게 공간이 좀 넓게 느껴지는 그런 농막입니다.
샤워장도 별도로 이렇게 있는 거는 잘 없거든요.
따로따로.
샤워장이 별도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화장 용변 보는 데도 따로 있고 그렇습니다.
보통 싱크대 같은 경우도 이렇게 3장 정도 있는데 이거는 5개까지 되는 아주 넓은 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자, 이상으로 황청리에 있는 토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굿바이.